자, 이쪽에 주차장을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여기 그리고 방이 4칸이 있고요. 이쪽이 우리가 숙소랑 식당으로 사용할 펜션입니다. 다촌 펜션. 사장님 계시나 모르겠네. <laughs> 오늘은 비가 와서 날씨가 흐린데 이 뒤에 보시면 산이 기가 막히게 자리 잡고 있어요. 이쪽 펜션이 마치 섬이 있는 것처럼 가운데 다리를 건너서 들어오셔야 되고요. 그 펜션 옆에는 엄청나게 넓은 계곡이 있습니다. 여기 계곡이 뭐, 자, 뭐 여기는 자연환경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풍경 좀 보십시오. 자, 다촌 펜션. 이쪽이 저희가 이제 정모를 하게 되면 메인으로 사용하게 될 펜션입니다. 주차는 요 앞으로 쭉 최대한 많이 세워놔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펜션 건물이 하나, 둘, 셋, 그리고 넷, 저 네 가지 그렇게 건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뒤에는 화장실이 있어서 캠핑 하시는 분들도 크게 불편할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리고 저기도 무슨 방갈로 같은 방이 두 개가 있네요. 그리고 화장실 여기도 또 있습니다. 화장실 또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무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뒤로는 그 큰 계곡이 휘어감고 있고요. 캠핑 하실 분들 사이트 만드시라고 이렇게 플라스틱 판때기도 파레트 비슷한 거 갖다 놓으셨네요. 아, 물이. 저기 보세요, 물. 낚시를 해도 좋을 것 같은데, 이 밑에는 또 평상도 있네요. 평상도 뭐 여름철에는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.
자, 저기 뭔가 고기들 나올 것 같죠? <laughs> 저는 낚시 초보라서 <laughs> 감탄만 합니다. 자, 저쪽 뒤로 보이는 게 풍경 속으로예요. 그래서 풍경 속으로랑 이쪽을 왔다 갔다 하시려면 아까 그 다리를 <laughs> 건너셔야 됩니다. 이 가운데 여기에 다리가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, 이쪽에 다리가 있으면 좋겠는데 다리는 없고, 그럼 저 뒤에도 평상이 지붕까지 있으니까 이 위에 텐트를 치시면 뭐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네. 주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